준비 시작.
네. 어, 한 번 더 하시겠습니까? 아, 예, 어, 좋습니다. 아,
준비 시작.
어, 동호 씨 확실히 세네요. <laughs> 네. 어, 네, 이상으로 저희 팔씨름 끝인데, 혹시 저랑 한번 해보고 싶으신 분, 어, 네, 없으시면, 어, 아, 아, 좋습니다.
준비 시작.
진환 씨도 하고 싶으시다고 합니다. 어, 혹시,
왜요, 왜요, 왜요? 어떻게 해야 돼? 준비하고 시작하면 돼. 준비 시작.
네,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네. 늦게까지 남아주셔서 다들 너무 감사합니다.
아니, 할 수 있는 거죠. 오! 야! 주사 주사! 가자! 아! 할 수 있어. 오! 오! 아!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예. 왼팔로 한번. 아, 이거 무시하고 하죠, 그냥.
아, 팔!
시작!
우와! 우와!
왜 이렇게 강하세요?
아, 엄청 센 편이신데요.
아니요.
아, 뭐가 느껴졌는데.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요거는 안 들어갔다가.